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오랜만에 다시 성경을 읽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부터 읽을 건데요. 누가복음은 신약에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다음에 나오는 게 누가복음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다음에 요한복음까지가 이제 예수님의 말이 다 적혀 있는 책들이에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책이 가장 기초가 되는 책들입니다. 지금은 누가복음에 있고요. 십삼 장 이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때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빌라도가 제사를 드리고 있는 갈릴리 사람들을 죽인 이야기를 하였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갈릴리 사람들이 그런 변을 당했다고 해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들보다 죄가 더 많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지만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다 그와 같이 망할 것이다. 참, 오늘도 부모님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공경하지 못하는 그런 죄를 또 지은 것 같네요. 잘못했습니다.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사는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죄가 더 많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지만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다 그와 같이 망할 것이다. 예수님은 비유를 들어 다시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자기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어두고 열매가 열렸나 하고 가보았으나 아무것도 없었다. 그래서 그가 포도원을 지키는 사람에게 내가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얻으려고 삼 년째 왔으나 얻은 것이 아무것도 없다. 너는 이 무화과 나무를 잘라버려라. 왜 땅만 못 쓰게 하느냐 하자 그 사람이 이렇게 대답하였다. 주인님, 금년에도 한 해만 더 그냥 두십시오. 제가 둘레를 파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이듬해라도 열매를 맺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고서도 끝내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가서 잘라버리시오. 어느 안식일에 예수님이 한 회당에서 가르치고 계셨다.
그곳에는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 불구의 몸 된 어떤 여자가 있었는데 그녀는 허리가 꼬부라져 전혀 펴지 못하였다. 와, 이, 이 이야기가 저는 저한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항상 비유를 <laughs> 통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시잖아요. 그럼 비유해 주신 걸 듣고 있으면은 아, 이게 저에 대해서 얘기를 말씀을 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는데 삼 년째 아무런 열매가 안 맺혔잖아요. 그때 이제 그 주인이 아, 그러면은 그냥 이 무화과 나무를 잘라버려라 했는데 한 해만 더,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한 해만 더 그냥 두면은 어, 그때 열매를 맺으면은 계속 두고 열매 끝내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가서 잘라버리라고 하시는데 하나님이 항상 이 세상을 보실 때 그런 생각이 아니실까라는 생각을 해요. 하나님도 이제 천지창조를 하시고 인간들이 계속해서 죄를 짓고 뭐 홍수도 내시고 뭐 이러시다가 예수님을 보내셔가지고 저희에게 어떻게 보면은 어, 주인님 한 해만 더 그냥 두십시오. 제가 굴레를, 둘레를 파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하는 식으로 저희한테 한 번 더 죄를 회개하고 어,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갈 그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저 혼자 해봅니다. 저 혼자 해보고 저는 그 가르침을 통해서 이때까지 제가 지금도 그렇고 전 계속해서 죄를 지- 짓고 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항상 마음이 타락해 있고 하지만 음, 제가 살아온 지난 제 삶 어, 속에서 잘못한 부분을 깨닫고 그 부분을 회개하고 그리고 앞으로는 주님의 뜻을 계속 따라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까지는 열매를 못 맺은 무화과 나무 같았지만 어, 앞으로의 제 삶 속에서는 한 번 더 기회를 주신 이 삶 속에서 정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십 절 어느 안식일에 예수님이 한 회당에서 가르치고 계셨다. 그때 그곳에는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 불구의 몸이 된 어떤 여자가 있었는데 그녀는 허리가 꼬부라져 전혀 펴지 못하였다. 예수님이 그 여자를 보시고 불러 여자야, 너가 질병에서 해방되었다 하시고 그녀에게 손을 얹으시자 그 저- 여자가 즉시 허리를 펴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할렐루야. 그러나 회당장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보고 화가 나서 군중들에게 일하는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병을 고치고 안식일에는 병을 고치지 마시오 하였다. 그때 예수님이 이 위선자들아, 너희가 안식일에 외양간에서 소나 나귀를 풀어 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않느냐? 그렇다면, 음, 그렇다면 십팔 년 동안 사탄에게 매여 있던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라도 매인 것을 풀어줘야 하지 않겠느냐 하고 말씀하시자 반대하던 사람들이 모두 부끄러워하였고 군중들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을 보고 기뻐하였다. 여기에서도 이제 회당장, 그 옛날 율법을 막 따르는 분은 안식일에는 병을 고치면 안 된다, 무조건 쉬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예수님은 그냥 곧이곧대로 적혀있는 법을 따르는 게 아니라 정말로 정의가 우선이다, 의로움이 우선이다라는 거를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제가 해석하기에는. 그러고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과 같을까? 무엇에다 비유하면 될까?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사람이 자기 정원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과 같다. 이것은 날아서 자라서 큰 나무가 되었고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었다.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에다 비유할까? 이것은 어떤 여자가 한 포대 밀가루에 섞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 음, 겨자씨. 겨자씨에 대한 비유를 사진도 같이 보면은 좋으니까요. 자, 겨자씨 비유 해가지고 정말 이렇게 조그만 씨앗이 하나님을 통해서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이 씨앗이 이렇게 큰 나무가 될 수 있다 라고 하시네요. 이것은 어떤 여자가 한 포대에 밀가루에 섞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 예수님은 여러 도시와 마을을 다니며 가르치시면서 계속 예루살렘을 향해 가셨다. 그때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주님, 구원받는 사람이 적습니까? 하고 묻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많은 사람이 들어가려고 애써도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참, 천국으로 가는 길은 쉽지 않다는 거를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모두에게 동등하게 기회는 주어지지만 그 기회를 따르고 말고는 결국은 각자에게 달린 것이고, 그리고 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의로움의 길을 택하는 거는 정말 쉽지 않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듯이 자기의 모든 거를 팔아서 불쌍한 사람들한테 다 나눠주면은 하늘나라에 보상이 있을 거라고 하시듯이 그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로서는 쉽지 않으니까 그래서 좁은 문이라는 표현을 쓰시는 것 같아요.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문이. 집 주인이 일단 문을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두드리며 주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졸라도 주인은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나는 모르겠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때 너희가 우리는 주님과 함께 먹고 마셨으며 주님은 우리 마을 길거리에서 가르쳤습니다 하고 말할 것이나 주인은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나는 모른다. 이 악한 자들아, 모두 내게서 떠나가거라 하고 말할 것이다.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있는데 너희만 밖에 쫓겨난 것을 보면 거기서 통곡하며 이를 갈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이 동서남북 사방에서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석할 것이다. 그러나 지금은 뒤떨어져도 나중에 앞서고 지금 앞섰다가도 나중에 뒤떨어질 사람이 있을 것이다. 이거는 어, 무슨 말씀이냐면요. 하나님의 나라는 결국에 모두에게 동등하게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뭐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따라온 사람이 있고 혹은 정말 막 삼십 세, 사십 세, 막 오십 세, 육십 세 이렇게 뭐 칠십 세, 팔십 세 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때 정말 참된 회개를 하고 하나님을 어, 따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근데 그 모든 분들에게 언제 하나님한테 회개했는지 어, 상관없이 결국에 하나님을 따르기만 하면 천국이 주어진다. 하늘나라에서 보상이 주어진다. 라고 하시는 것 같이 저는 들려져요. 그리고 그렇게 믿고 싶어요. 저, 제가 워낙 죄인이라서 제 지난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 듣고 그냥 제가 원하는 대로 살아왔지만 앞으로라도 정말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의롭게 살면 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보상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그 보상이 이 세상에서 물질적인 보상이라고는 생각 안 하고요. 정말 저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방식의 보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그때 몇몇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이곳을 떠나십시오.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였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다. 너희는 그 여우에게 가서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들을 쫓아내고 병든 자들을 고치다가 사흘이 되면 일을 모두 마칠 것이라고 일러주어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계속 갈 길을 가야 한다. 예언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네가 예언자들을 죽이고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을 돌로 치는구나. 음, 열려지? 암탉이 병아리를 날개 아래 품듯 내가 네 자녀들을 모으려고 한 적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않았다. 이제 너희 집이 버림받아 황폐해질 것이다. 내가 분명히 말해둔다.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다 할 때까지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